할렐루야. 오늘 저희들 고난주간 특별새벽예배 넷째 날, 오늘 주께 주신 은혜의 말씀 요한복음 19장 14절에서 22절의 말씀을 가지고 나의 왕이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읽었던 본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는 그 과정에 있었던 일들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신이 빌라도와 그리고 유대교 지도자들 사이에 아주 극명한 예수님에 대한 시각의 차이가 드러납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을 유대인의 왕이라고 말하는 것이 진심이냐 아니면 조롱이냐 비아냥이냐에 대해서 실은 해석이 좀 갈라져요. 어떤 분들은 이게 비아냥이고 조롱이다 라고 얘기하는 분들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이 가운데 요한복음에 가지고 있는 예수님에 대한 정체성의 선포가 빌라도의 입을 통해서 나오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의 정체성이 늘 언제나 영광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이 빌라도의 입에서 또 빌라도를 통하여서 표현되어지고 있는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표현은 진심이고 또 중요한 선언이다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빌라도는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을 내보이면서 예수님과 만나서 잠시 동안 나누었던 그 깊은 감동을 유대인들에게 전했습니다. 무슨 감동이었을까? 그 감동은 정말 예수님이 유대인들을 사랑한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비록 유대교 지도자들에게 이끌려서 빌라도 앞에 끌려나와 재판을 받고 지금 큰 위기 앞에 처해 있긴 하지만, 그 예수님께서 자신을 끌고서 빌라도 앞에 데리고 나온 유대인들을 향하여서 조금도 원망하는 것이 없다라는 것을 이렇게 보면서, 예수님에게는 칼도 없고 창도 없고 힘으로 로마 제국과 맞서거나 뭐 이런 일은 하지 않으시지만 그 누구보다도 유대인들을 깊이 사랑하는 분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다시 예수님을 유대교 지도자들 앞에 데리고 나오셔서 하신 한 말이 이거지요. 보라, 너희 왕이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어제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을 때 이 빌라도가 요한복음 19장 5절에서는 보라 이 사람이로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찢기고 맞고 하면서 실은 어떻게 아름다운 모습은 하나도 남지 않고 처참하게 망가진 예수님을 보면서 바로 이 사람이다. 이 사람이 무슨 죄가 있겠냐. 이 정도면 되지 않았냐 라고 얘기하면서 한 표현이 보라 이 사람이로다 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얘기를 듣고 예수님과 잠시 얘기를 나누고 난 다음에 빌라도는 이 예수님을 향한 표현이 달라졌습니다. 보라 너희 왕이로다. 이 왕은 군림하고 통치하고 무섭고 무력으로 제압하는 그런 왕의 이미지가 아니라 사랑하고 헌신하고 돌보는 그런 모습의 왕입니다. 좀 우리말로 속된 표현으로 하면 예수는 너희 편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예수라는 자가 정말 너희 편인 것 같은데 라고 빌라도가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유대교 지도자들은 분명히 얘기를 합니다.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성경이니까 이렇게 나온 거고 그냥 우리 요즘에 쓰는 말로 표현하면 죽여라, 뭐 죽여라, 뭐 이런 얘기입니다. 너희 왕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실은 유대인들을 지극히 사랑하는 그런 예수님을 향하여서 필요 없다, 죽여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무 극명하게 달라지죠. 마치 로마의 앞잡이여서 우리 유대인들의 최고의 정말 배신자여서 죽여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예수를 죽여야 되겠다라고 악다구니를 칩니다. 그럴 때 다시 이 빌라도는 그들에게 정신 차리라고 한 번 더 얘기를 하죠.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내가 너희 왕을. 실은 빌라도는 지금 그 얘기가 너희들이 주장하는 얘기가 잘못된 거다. 너희들의 얘기가 완전히 잘못된 거다. 너희들의 생각이 완전히 잘못됐다고 다시 한번 확인을 하지만 이때 유대인들의 마음속에 정말 깊은 또 하나의 자기 고백이 나옵니다. 그게 무엇이냐? 우리에게는 왕이 없나이다. 어제 우리가 말씀을 드렸지만 예수님의 죄목이 분명하지 않았어요. 빌라도 앞에 끌려나온 예수님의 죄목이 무엇인지 빌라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는 가운데 유대인들의 입에서 나왔죠. 하나님의 아들이다. 우리 법대로 한다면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 죽게 된다라는 속마음이 나왔었습니다. 근데 오늘 이 본문에서 두 번째 속마음이 나온 거예요. 우리에게는 왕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저 사람은 우리의 왕이 아닐 뿐만 아니라 혹시 저 사람이 왕일지라도 우리는 왕이 필요 없습니다 라는 말이 되어집니다. 유대인들이 왜 예수를 그렇게 죽이려고 했는가? 엄밀하게 얘기하면 혹시 하나님의 아들일까봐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혹시 진짜 왕일까봐 죽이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면 어떻게 됩니까? 그가 모든 권세를 가지고 계신 분이세요. 그래서 자기들이 가졌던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아야 됩니다. 기꺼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고 왕으로 오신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예수님의 처분에 자신을 맡겨야 되는 겁니다. 자신들의 시대는 끝난 거예요. 자신들은 잠시 하나님의 대리자로 이 땅에 와 있는 것뿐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라고 잠시 세워둔 존재일 뿐이에요. 그런데 그 일을 오래 하다 보니까 내가 스스로 왕노릇하는 재미가 붙은 겁니다. 그래서 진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일까봐, 진짜 예수가 유대인들의 왕일까봐 예수를 죽이고자 혈안이 되어져서 예수를 정말 끝까지 끝까지 모든 것을 다 내던지고서도 죽여야 되겠다는 결단을 가진 겁니다. 그러면서 한 얘기예요. 우리에게 왕이 없습니다. 만약에 우리에게 왕이 있다면 로마 황제밖에 왕이 없습니다. 실은 이 말은 참으로 아픈 말이에요. 빌라도가 이 얘기를 들으면서 더 이상 버티지를 못합니다. 우리가 어저께 나눴던 본문에는 당신 로마 황제에게 반역하는 자입니다, 이런 얘기 들었고, 정말 우리에게는 왕이 없다라는 얘기까지 듣고 나니 여기에 대해서 더 예수를 옹호할 힘이 없었던 거죠. 빌라도는 오늘 본문에 보면 분명히 유대인의 왕 예수가 특별한 존재라는 걸 알았지만 자기의 정치적인 욕심이나 자기의 출세와 맞바꿀 정도로 예수를 귀하게 보지는 않은 겁니다. 그래서 내 손으로 너희의 왕을 죽이는 거는 내가 못하겠다. 하지만 너희들이 너희 왕을 죽일 수 있도록 내가 허용을 해주마 라고 생각을 바꾸었어요. 그래서 오늘 읽었던 본문의 16절에 보시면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들이 누굴까요? 그들은 바로 유대교 지도자들입니다. 이제 예수님은 그들에게 넘겨졌어요. 빌라도는 이 모든 사건으로부터 손을 뗀 겁니다.
비겁하지만 손을 뗐어요. 그리고 이제부터 그들, 아주 예수님과 멀리 떨어져 있는 그들에게 예수님의 모든 운명은 넘겨졌습니다. 그들 예수가 정말 왕일까봐 전전긍긍했던 사람들인데 이제 예수를 정말 우리들의 왕이 아니라 가장 비천하고 가장 포악한 사람으로 예수를 포장하려고 합니다. 그랬었던 방법이 무엇이냐? <clears throat> 예수를 죽이는데 예수님 좌우편에 두 사람도 함께 죽입니다. 세 개의 십자가가 섰는데 그 한가운데가 예수예요. 우린 이 두 개의 십자가, 오늘 요한복음에서는 이 두 사람이라고 되어져 있는 이 사람이 정체성이 나오지 않지만 우리는 다른 복음서를 통해서 이 두 사람이 누군지를 압니다. 누구라고 표현합니까? 강도라고 표현합니다. 강도가 어떤 사람입니까? 제일 못된 사람이에요. 사람의 목숨을 죽이는데 그 목숨을 죽일 때 정의롭지가 않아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재물을 빼앗기 위해서 죽이는 사람입니다. 인간으로서 가장 가장 말종의 사람이 이 강도죠. 근데 유대인들은요, 의도적으로 강도 사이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세우고 못 박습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예수는 저 강도들과 같은 사람이다. 예수는 저 강도들의 우두머리와 같은 사람이다. 그러니 더 이상 이 예수를 흠모하거나 예수를 따르거나 예수를 존중 여기는 사람들은 다 정신 나간 사람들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강도 사이 예수를 세웁니다. 그런데 그것은 유대인의 생각이고, 오늘 이 본문에서 빌라도는 예수님의 십자가 위에 예수가 왜 죽는지에 대한 죄패를 매다는데 그 죄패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다. 이것은 조롱이 아니지요. 정말 빌라도가 생각하고 있는 예수님의 정체성이고, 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예수님이 어떤 모습으로 돌아가시는지를 요한복음에서 분명하게 알리고자 하는 분명한 선언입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강도의 우두머리처럼 죽이기를 원했지만 실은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은 우리들의 왕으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린 여기서 과연 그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 왕으로 모시고 있는가에 대해서 물어보아야 돼요. 우리가 고난주간에 우리가 지금 이런저런 제자의 모습들을 얘기했었습니다. 나를 섬기려거든 나를 따라라. 그리고 내가 너희들 그렇게 사랑으로 먼저 섬겨주었으니 너희들 섬길 수 있어야 된다 라는 얘기들을 해가시면서 우리가 어저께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얘기까지 했었어요. 오늘은 이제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고난주간에 우리의 마음속에 여러 가지의 것들을 이렇게 분명히 세워가야 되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고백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예수님은 나의 왕이라는 거예요. 왕. 내가 섬기는 분, 내가 따르는 분, 나의 모든 주권을 가지고 계시는 분, 내가 그의 백성이라는 것, 내가 그분의 통치하에 있는 존재임을 자랑스러워하는 그 정체성이 크리스찬의 정체성이라는 겁니다. 실은 이 왕이라는 단어가 실은 인간들이 누군가 밑에서 권세 밑에서 머리를 조아리긴 하지만 실은 마음속으로는 다 내가 왕이 되고 싶어 합니다. 내 가정에서 내가 왕이 되고 싶고, 내 일터에서 내가 왕이 되고 싶고, 적어도 내 자신의 인생에 대해서 내가 왕이 되고 싶은 욕망을 가지고 있어요. 이건 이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본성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의 왕이라고 표현하고 고백하지만 정말 내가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내 심령에 모시고 있는지는 정말 꼭 꼼꼼하게 돌아보아야 됩니다. 우리가 찬양하면서도 예수님은 나의 왕이라고 표현하지만 정말 예수님이 나의 왕이라고 생각한다면 글쎄 살아가는 모습과 고백 사이에 엄청난 간격도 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갖기도 합니다. 오늘 유대인들, 우리에게는 왕이 없나이다. 이게 진짜 솔직한 인간의 죄된 고백이에요. 죄인의 고백입니다. 정말 못된 고백이에요. 근데 이것이 그들의 고백뿐만 아니라 나의 고백일 수도 있는 상황이 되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이 고난주간 지나가면서 예수는 나의 왕입니다 라는 것을 내 마음에 확고하게 새기는 그런 시간을 갖고 있는 겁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는 내 왕입니다. 예수님은 죄인들의 왕이십니다. 실은 유대인들은 강도 사이에 예수님을 매달고 예수는 강도와 같은 사람이라고 똑같은 존재라고 보여주기를 원했지만 우리는 그 강도 사이에 세워주신 예수 그리스도가 강도와 완전히 대조되어지는 분으로 그 자리에 세워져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강도는 죄인이지요. 강도는 이 땅에 죄를 지어 용서받지 못할 자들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 사이에 서서 강도들이 지은 죄를 해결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는 분으로 그 한가운데 서신 겁니다. 우리는 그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을 심령에 깊이 새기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무릎 꿇은 존재가 우리 크리스찬들의 정체성입니다.
예수님의 그 왕되심을 고백하는 자가 되어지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들을 행할 수 있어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왕으로 모신 자들은 예수님을 끝까지 섬길 수 있고 예수님을 끝까지 사랑할 수 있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 그 사랑을 많은 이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그 모든 사랑을 다 베푸시면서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심을 우리는 알면서 예수님이야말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고백할 수 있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근데 만일 우리의 심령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왕 되어지시는 것을 인정하지 못하고 가면 오늘 이 유대인들처럼 유대인들의 왕으로 오신 그 예수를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죄를 범하게 되는 겁니다. 언젠가 우리들의 마음속에 정말 예수가 진짜 나의 왕이신가에 대해서 드러내고 보여주고 그리고 그 결심대로 행해야 되는 때가 올 겁니다. 늘 마음속에 예수님이 나의 왕으로 인정하는 자들은 그 보여줄 그때가 되어질 때 정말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예수를 따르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왔던 모든 것들과 끝까지 그렇게 살아가겠다라는 결단을 분명히 보여줄 겁니다. 하지만 그 결심이 흔들리거나 희박하거나 없는 이들은 정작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왕으로 오셨을 때 그 예수를 왕으로 오신 그 예수를 내 삶에서 지워버리기 위해서 애쓸 것이고 그 예수를 내 삶에서 쫓아내기 위해서 애쓸 것이고 더 심하면 오늘 유대인들처럼 그 예수를 죽임을 통하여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왕되고 싶은 욕망, 이것을 계속 지속하고 싶은 그런 죄악을 범하게 될 겁니다. 우리 요한계시록 나누고 있었지만 마지막 때에 정말 마지막까지, 마지막까지 예수 그리스도에 대적하는 죄인들의 모습이 있지요. 그 죄인들의 모습이 예수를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 자의 최후의 발악입니다. 우리는 이 고난주간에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왕, 그 굳센 믿음과 신념을 세워가며 내 믿음 다시 한번 돌아보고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주님 앞에 내 모든 사랑을 올려드리는 우리 참즐거운교회 성도들이 되어져야 됩니다. 오늘 하루 나의 왕이신 예수님과 함께 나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올려드리며 나의 왕이신 예수께서 나에게 부어주신 사랑을 깊이 감동하고 오늘 살아감을 통하여서 오늘 고난주간에 우리에게 부어주시기로 예비되어진 모든 주님의 축복을 우리 참즐거운교회 모든 성도들이 풍성하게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